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육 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냄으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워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우리는 우리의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일 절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오늘 후반절에 낙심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거룩한 직분을 받고 영의 직분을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지만 그래도 낙심할 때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낙심하지 않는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직분을 감당한다는 것은 반드시 낙심할 만한 일들이 생긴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말씀 구절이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아버지의 목회가 어느덧 한 곳에서 삼십칠 년이라는 세월을 목회를 하셨는데 이 말씀으로 끝까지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들은 가끔 이러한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을 잘 믿으면 건강하고 내가 있는 곳에서 성공을 하고 높은 자리까지 가고 돈도 많이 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를 잘 믿어도 병에 걸릴 수 있고 실패할 수 있고 낮은 자리에서 일할 수도 있으며 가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들의 착각입니다. 비록 우리들의 삶이 부할 때가 있고 가난할 때가 있고 병들 때도 있으며 건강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를 아무리 잘 믿어도 벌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이 올지라도 우리들은 낙심하지 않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룩한 직분을 받은 우리들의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낙심은 왜 오는 것일까요? 바로 나의 한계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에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나에겐 문제를 이길 힘도 능력도 없지만 오직 하나님께서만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고 이길 수 있는 힘 주실 분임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낙심을 이기는 유일한 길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와서 바울은 복음의 직분을 받아 그 복음을 전할 때에 이 절 말씀에 숨은 부끄러운 일과 또 속임, 혼잡이라고 말하며 하나님 앞에서 순수한 복음을 전했다고 공개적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사도뿐 아니라 모든 복음 사역자의 가장 중요한 자질 가운데 하나는 속이지 않는 정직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 우리들의 가장 큰 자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욥이 생각났습니다. 욥은 어떠한 상황에도 정직한 삶, 그런 삶으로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삶을 기뻐하시고 또 그를 높이시고 그를 빛나게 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정직한 삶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특히 사 절 말씀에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들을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씨 뿌리는 비유가 생각났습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는 말씀을 듣기도 하지만 구원받지 못하도록 마귀가 방해하고, 돌밭에 떨어진 씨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지만 뿌리가 없어서 잠깐 믿다가 시험을 받을 때에 배반을 하고, 또 가시덤불 속에 떨어진 씨는 이 땅의 염려와 재물의 향락과 그것에 사로잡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들이 빛 가운데 살려고 하면 마귀는 그것을 방해하고 우리의 마음을 혼미하게 합니다. 이럴 때에 우리들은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오직 빛 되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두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어둠이 우리를 삼키지 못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 한번 적용시키길 원합니다. 나는 과연 어떠한 마음밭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직분을 받아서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향락에 사로잡혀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진 않는가 한번 돌아보길 원합니다. 빛 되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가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계속해서 칠 절에서 십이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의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칠 절의 바울은 영광스러운 직분을 받은 본인 자신을 질그릇으로 비유하였습니다. 위 일 절에서 육 절의 단락과 대조적인 말이지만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 즉 사도의 연약함이나 환난에서 신음하는 모습을 비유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질그릇은 시장에서 값이 싸고 흔하게 팔립니다. 또한 가장 약한 그릇입니다. 그로 인해 바울이 질그릇으로 표현한 것을 곱씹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들은 복음의 그 귀한 보배를 담고 있지만 깨지기 쉽고 연약하고 나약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일 절에서 말했듯이 바울은 영광의 직분을 가지고 복음의 보배를 담은 질그릇 같기 때문에 낙심이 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깨지기 쉬운 그릇, 나약하고 볼품없는 그릇이지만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것은 바로 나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칠 절 후반절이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힘이 없고 연약하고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은 존재이지만 큰 능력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한다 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은 철저히 내려놓고 하나님께 큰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안에 거할 때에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도 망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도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의 그릇은 어떠한 그릇인가요? 또 하나님의 능력보다 나의 능력을 더 의지하고 있진 않나요? 우리들은 질그릇과 같은 존재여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께서 귀히 쓰십니다. 그래야지만 철저히 낮아지고 연약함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낙심이 찾아와도 바울의 말처럼 낙심할 필요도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세상에서 빛을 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낙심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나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 안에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어둠 가운데 빛으로 살아갈 수 있으며 또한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삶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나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